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야 이거 카메라 실화냐 없애. 오케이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비고를 해볼 건데요. 오늘 제 친구가 좀비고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냥 합니다. 야! 예, 이 뭐냐, 이 경비원 얘 무료 스킨, 예. 아무튼 공개방 입장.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렇게 바뀌었어요. 아, 네! 나 이거 왜 누르니? 저기요? 에피소드 1이니까 나가시고요. <laughs> 겁나 웃기네. 공개방 입장. 히어 3가 나왔잖아요. 멍멍이 자식 가만 안 둔다. 이거 오늘 깬다. 야, 멍멍이, 너 죽었어. 씨. 내가 개를 좋아하긴 하지만 너 같은 개 되게 싫어해. 알아? You know?
지금 주사가 지금
아, 지금 형이 저한테 빌드 나이버즈 소식 나오는데 볼 거야 라고 하면서 설명 중. 와, 뭐 하는 거야?
그냥 영상 끄고 올까 싶어 이게.
아, 나 이거 히트 잘 못하는데. 큰일 났네.
문 닫아준다.
응?
비게.
뭐? 지워주시고요. 스킵해주시고요. 보통은 읽지만 저는 심플한 놈입니다. 스킵? 아, 저 빼고 다 스킵하고 있었군요. 하하하. 때려버리고요. 왜 안 맞죠? 때려버리고요. 오, 예. 잘해주셨고요. 아, 오늘의 와, 진짜 잘해주시고요. 고수님이 써주시고요. 나 어딨어? 아, 헷갈리네요, 이게 은근히. 아이고, 역시 렉비고 실화인가요? 오! 어떻게 하지? 아무튼 하린아 미안하다. 정말 미안해. 그렇지만 너 빡이 아직 안 까진 거 알지? 아, 우와! 때렸어! 와, 우리 중에 한 명이 그 되게 잘해, 히어를. 정면 보기를 해가지고 때려. 아, 왜 옆을 보니 죽어. 때려주네. 자식 이거, 이런 거. 우와! 또 때림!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함? 야, 여기 이렇게 와가지고 때려주시고, 때려주시고. 여기는 때려주시고, 때려주시고. 어? 이번엔 때린 건가? 때린 거 아니지. 때려주시고, 부셔주시고.
먹고 실한가요? 일단은, 아, 권소녀님! 실화인가요? 뭐야, 저 책! 책아! 그러지마, 책아. 나 방금까지 너 읽다 왔다고, 친구야. 달리고요? 튀고요? 아. <coughs> 야. 됐어. 빠빠빠빠빠. 역시 난 히트를 하면 안 될 것 같아. 레인저가 짱이지. 히어는 레인저지. 아무튼요. Go go go. 그럼 나의 계획을 막아낸 히어로들. 하지만 그 앞에는 스킵해버리고요. 야! 개자식. 나도 모르게 순간적으로. <laughs> 근데 걔 맞잖아요. 걔 맞잖아요. <laughs> 뻔뻔하게 욕해버리기. 아, 여기서는 붐이 제일 좋죠. 아닌가요? 붐. 와, 진짜 잘해, 우리 팀. 뭐지? 할인만 아니면 깔 수 있어. <gasps> 내가 하나 깰 사이에 저는. 와, 진짜 잘해. 왜 이렇게 잘함? 솔직히, 아, 스킵. 아주 멋지게 스킵. 심플하게 스킵. 레알 귀염미 좀비. 와, 때림! 근데 쟤는 몇 대 안 때려도 이길 수 있는데, 그 뭐냐, 때리기가 어려워가지고. 아, 그리고 이걸 저희가 물리적으로 때리면 안 돼요. 뭐야, 나 렉 걸렸어. 귀팬님? 64렙님이, 아, 69렙이구나. 69렙이. 낮은 레벨도 아니야. 저는 16렙이에요. 찹쌀떡보이. 오오오. 야. 할인이 뚝배기 까고 가자, 얘들아, 솔직히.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게 2등이야. 물론 지금 여기는 2등, 1등 뭐 이런 거 없지만. 깼냐? 어? 때린 거 같은데? 지금? 오케이, 오케이. 이것만 깨면 되죠. 이제 한 방에서 두 번만 때리면 될 듯? 오케이, 오케이. 진짜 한 방 남았어. 잘하자! 잘하자, 우리 팀! 업. 오케이. 오케이. 하고 있어, 하고 있어, 하고 있어, 인저야. 하고 있어.
찍고 있어, 친구야. 저한테 좀고 신청해준 게 얘예요, 얘. 뭐지? 아, 렉 걸렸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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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 와중에 안 죽어줘. 지렸고요. 하리네! 하리나, 미안해. 근데 죽어줘. 하리나! 크리티컬로 바꿔. 아, 왜 이렇게 나대? 슬로우, 슬로우. 나대지 마, 하리나. 미안한데, 나대는 건 좀 내가 싫어해가지고.
아예 헷갈리네. 할인이
겜.
지금 할인이 게임.
어휴, 이 스테이지 히어로들은
친구들을 구해낼 수 있을까?
스킵. 나 여기까지 안 해봤는데.
스킵하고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주 좋아요. 지금 이 상태에서 죽으면 좀 살짝 쪽팔리죠. 이응. <laughs> 으, 어디까지 간 거야? 아, 여기구나. 크리티컬. 어우, 어, 퍽! 뭔 일이 있었네. 아, 진짜. 아, 빡쳐가지고, 진짜. 아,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? 쟤네 거 그 맞으면 죽는 거야. <gasps> 뭐야, 저거? 이거 뭐야? 그 와중에 저걸 다 죽였어. 아, 문자 왜 계속 보내? 이응. 이응, 이응, 이응. 아, 그만 보내, 좀 친구야. 친구야, 그만 보내. 건우다, 건우. 오들이. 어, 뭐야, 이거? 오케이. 죽여버려. 예. 치우짱. 오케이. 저거 뭐야? 아, 왜 죽었지? 아, 렉. 렉 실화인가요? 댄스, 밤, 밤.
T, N, T 보내기 나가기. 아주 깔끔하게 심플하게 나가버리기.
어, 왜 나갔는데? 어, 됐다. 초대하지?
이 가지고 초대.
초대하.
아닌가, 내가 들어가면 되나? 너 그냥 내가. 아, 왜 대기실에 있어? 그러면서 빨리 오래! 하긴. 집에 가서 누를래?
싫어? 친구 관리. 친구들에게 한마디. 다 같이 쇼트 나 빼고.
저장.
나이스!
인찬이 또 언제 보냈어? 4시 58분에 보낸 게 왜 지금 와?
어? 네, 확인.
게임에 접속 중입니다.
댄스 타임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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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다음에 댄스 타임. 빰, 빰.
빰빰빰빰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허이.
아, 2020이었어? 왜 맨날 바꿔, 얘는?
관전하기. 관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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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전.
뭐야? 헐? 그러면은 2편 찍도록 하자.